그래서 이제 에러 페이지 같은 경우에 뭐 이게 뭐 Tomcat 이런 창이 나오게 할 수 있지만 뭐 블리자드나 이런 데 보면은 에러 페이지를 예쁘게 꾸며놨습니다. 음, 그래서 그거를 보면은 그래도 조금 더 이제 좀 아, 그냥 뭐 잠깐 뭐 그 오류 난 거고 금방 고쳐주겠구나 이 생각이 좀 들지만 이렇게 Tomcat 페이지가 뜨면은 뭐 모르는 사람이 보면 모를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처럼 제이에스피를 깔짝이라도 배웠다. 그럼 보면은 아, 여기 되게 허접하구나. 뭐 이 생각이 든단 말이죠. 음. 그래서 뭐 페이지 지시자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웹 닷 엑스엠엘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뭐 이미 해보셨다고 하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이렇게 뭐 어려운 내용도 아니니까. 일단 Bean, 어, bean이라는 거는 이제 그냥 객체를 그냥 뭐 bean이라고 해서 뭐 별건 아니고 그냥 Student 같은 이런 객체 있죠. 이런 걸 그냥 bean이라고 bean. 음. 그래서 뭐 데이터의 속성이랑 기능으로 이루어진 클래스다. 어, 속성, 기능. 그렇게 이루어진 클래스이다 라고 하고요. 그리고 생성자 같은 경우는 만들지 않거나 아니면 이렇게 비어있는 생성자를 씁니다. 즉, 뭐 이런 거 안 쓴다고요. 뭐 public student, 뭐 string, name 뭐 이런 류의 생성자는 쓰지 않아요. Bean에서는. 어, 안 씁니다. 그거 안 쓰고요. 이렇게 클래스 만들어서 이렇게 use bean 태그 써가지고 뭐 set property, get property에서 이렇게 JSP 페이지에서 getter setter를 호출해서 씁니다. 이게 바로 bean이죠. Bean. 뭐 해봤다고 했지만 그냥 간단하게 한번 실습해 볼게요. 그러면 아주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new에서 class. 그래서 뭐 java lang com ex com.ex 그래서 student 뭐 패키지명 패키지명 그냥 적당히 정하세요. 뭐 막 이렇게 예쁘게 할 필요 없어요. 근데 제가 매번 헷갈리는데 아마 스프링이었던 것 같아요. 패키지명 지을 때 제이에스피였나? 스프링이었나? 이게 뭐 자바, 뭐 스프링, JSP, 테스트 이런 건 안 쓰는 게 좋아요. 뭐 java lang, 뭐 com ex 아니면 그냥 com 이런 건 써도 되는데 몇몇 이름은 좀 안 쓰는 게 좋습니다. 그게 자바인가 제이에스피인가 스프링인가 이랬는데 하여튼 요거 이름은 좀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하여튼 네, 임의의 패키지에다가 Student 클래스 만드시고요. 뭐 private string name 그 다음에 뭐 private int age, 뭐 private int age 적고 Alt Shift S의 R키를 눌러서 어, getter setter만 만듭니다. 어, 딴 거는 안 건드리고요. 그냥 getter setter까지만 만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Bean 이제 이용해 볼 겁니다. Bean. 자, 그 다음에 이제 JSP 추가요. 여기 hello JSP 공이 클릭해서 어, JSP 해서 뭐 use bean JSP 추가합니다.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이렇게 적을게요. JSP 하고 use bean 또 아이디는 student 아, 에스원 적고 클래스는 뭐 com. java lang. 이거 java 아 java lang com java lang com ex죠. 죄송해요. java lang com ex 점 student 적고 아, 그다음에 scope는 페이지 이렇게 적습니다. 자, 그 다음에 JSP 뭐 set property 그래서 property 자, name property는 이 property는 name에서 요 에스원에 대해서 이름을 이동준이라고 주고요. 그 다음에 요 에스원에 대해서 이제 또 이제 나이 값을 줘야겠죠? 나이 값에서 뭐 삼십오. 자, 그 다음에 이름 뭐 JSP get property name 요 에스원의 이름이랑 나이를 출력을 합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은 여기 요 student 요 getter setter를 요 use bean이랑 set property, get property 이용해서 값 넣고 출력하는 게 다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러분은 지금 요거를 이미 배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 student에 있는 내용을요, 뭐 get, 뭐 set, 뭐식에 호출 안 하고 use bean 해서 set property, get property에서 이렇게 갖고 올 수 있는 방법이 제이에스피에는 있다.
네, 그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이게 뭐냐면 이게 Bean 관련된 액션 태그예요. 어, 제가 아까 앞에서 뭐 액션 태그는 나중에 설명할게요. 뭐 이런 얘기 했었는데 음, 저 어디서 얘기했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하여튼 뭐 액션 태그는 뭐 나중에 설명할게요. 뭐 그랬는데 하여튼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이제 액션 태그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쉽게 말하면 요게 지금 뭐 한 거냐면 얘를 이제 그 자바 코드로 표현을 하자면 이런 거예요. Student 일단 import부터 해야 돼요. 일단은 뭐 import하고 뭐 java lang 점 com 점 ex student import하고 뭐 메인 안에다가 뭐 student s는 new student s set name 뭐 이동준 s set 그 뭐야 age 삼십오 해서 뭐 system system out print 해서, 아, system out print는 아니고 정확히 말하면 out이죠. 뭐 out print 이동준 out 뭐 print 삼십오 뭐 땡땡 삼십오 뭐 대충 뭐 이런 거라고 보면 돼요. 어, 비유를 하자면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자바 코드로 만약에 굳이 쓰고 싶다. 나는 use Bean 쓰기 싫어 하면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여기 자바 코드 이렇게 적으시고 student 에스투는 new student 이렇게 하면 빨간 줄이 그어지겠죠? 여기에 control space에서 여기 java lang 점 com 점 ex student를 import를 해야 하고요. 네, 이거 import를 해야 합니다. import 안 하면은 안 되고요. 자, import 하고 나서 이제 뭐 에스투 뭐 set name 뭐 이동준, 아, 이동준 말고 딴 거 해야겠다. 뭐 한영빈 에스투 뭐 set age에서 뭐 스물다섯 살 에서 out print 뭐 한영빈 뭐 out print 아, 한영빈, 아, 한영빈이 아니지. 에스투 get name 에스투 get age 혹시 모르니까 땡땡 붙일게요. 여기 이게 string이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음, 그래서 이렇게 쓴 거랑 똑같다 이거예요. out print ln 혹시 모르니까 한 줄 띄워주고 BR 태그. 그래서 이렇게 실행하면은 뭐 이름 이동준, 나이 삼십오, 뭐 한영빈 이십오 조금 다르게 나왔지만 뭐 set property, get property, use bean을 쓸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순수하게 자바 코드 때려 넣어서 할 수도 있다. 요겁니다. 네, 요게 이제 bean이어서 bean. 자, 그래서 bean 했고 이제 디비인데요. 어, 데이터베이스는 내일 합시다. 데이터베이스는 내일 할 거고 여러분들이 이미 기본적인 아주 기본적인 제- 그 DB 연결, 그러니까 JSP 페이지 안에서 DB 연결하는 건 이미 할 줄 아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바로 그냥 그 저는 그런 servlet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하여튼 뭐 자바 클래스를 이용해서 좀 하도록 할게요. 음, 그렇게 하도록 할 테니까 일단 요건 그 내일 하도록 하고, 아 모레 모레 하도록 하고 모레 하도록 하고 일단 제가 실습 문제 던져 줄 테니까 그거 풀어보시고 시간이 남으면 복습을 좀 하도록 합시다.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